야, 친일파 돼지야. 깜빵번호 박근혜 쓰리.
아, 이렇게 시민들하고 시비가 걸릴 거 뻔히 알면서 일부러 시비를 유도하는 극우 유튜버들 참. 어? 아, 기본 예의를 지켜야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어?
박근혜 돈 뺏은 거 다 갉아먹은 것이야. 박근혜, 야 박근혜한테 돈 뺏었나?
어? 음악 틀어놓고, 어?
이재용한테 돈 뺏은 거 다.
예, 음악 틀어놓고 바나나 먹으면서 놀리고 앉아있고 빈소 앞에서. 야, 정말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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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합니다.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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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어?
야, 씨발 개새끼야, 빨리
자, 그만하세요. 그만. 욕하시면 안 돼. 욕은 하지 마세요. 욕하시면 안 돼. 예, 욕하시면은 쟤네들 고발하니까 욕은 하지 마세요. 일부러 저 욕 들으려고 온 사람이니까.
야, 개새끼야.
하면서 제가 두루치기 가볼게요. 아유, 싸우지 마세요. 싸우실 필요 없어. 저런 사람들하고. 가면서 제가 갈게요. 제가. 자, 그만, 그만, 그만. 저기, 소리치고 저분 이격시켜 주세요. 아, 그만해, 그만해.
내가 허락 안 했거든.
자, 어르신들 이제 그만하세요. 왜 이렇게 싸우실라 그래, 시민들하고. 어? 왜 싸우실라 그래, 왜? 그 싸우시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아니, 그, 저기, 막, 박근혜 이복 언니 돌아가셨던데, 거기 나가서, 빈소에 가서 참배를 하지 왜 여기 와서 큰 소리 치시냐고. 어? 왜 이렇게 시비들을 거시냐고, 시민들한테. 어? 와가지고 저렇게 저 소리 지르고 욕하고 그러면 좋나? 어?
사람이 그러면 남 말도 들을 줄 알아야지. 왜 내 말 옳다 생각하는 거야?
어? 예, 지나가는 우리 시민들한테 그냥 온갖 욕이란 욕은 다 하고, 어?
타락된 정치가들이 주여 이 나라를 떠나게 하소서. 이 나라를 떠나게 하소서. 바르게 세워주소서. 저
거짓과 거짓과 위선과 가식을 다 벗겨주소서. 이 자리를 깨끗하게 아버지 보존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아버지 가르치기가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더러운 짓거리가 다시는 아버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아야지요. 이것이 우리 후손들에게 옳은 방향입니다. 옳은 방향입니다. 이렇게 타락한 자가 죄를 짊어지고 죽으면 그만입니까? 이렇게 추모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것은 진리의 왜곡이요, 정의의 왜곡입니다. 주여, 우리 후손들이, 어린 자식들이, 학생들이 무엇을 보고 배우겠습니까? 진리가 거꾸로지고 다 안팎이 뒤집어지는 현상과 같습니다. 우리 자식들이 진리와 악이 무엇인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주여, 이것은 아닙니다. 세상에 말입니다. 피해자를 보호하고 죄는 제대로 벌을 받아야지요. 공과 공과 사를 주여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으로서 모든 것을 추억받고 영웅으로 남습니다. 주여, 이 반드시 죄값이 이곳에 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생각해보세요. 우리 자식들이 법과 질서와 양심을 잃어버린 것이 좋습니까?
어이구.
똥덩이로 타락한 세상을 원합니까? 여러분들이시여, 우리 자식, 우리 후손들을 생각해봅시다.
예, 아, 여기는 또 4.15 부정선거 주장하는 또 기독교 단체인가 봐요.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아주 찍소리도 못하는 것들이.
에,
여러분들이시여, 생각해보세요. 이것은 안 됩니다. 이렇게 죄를 짓고 죽어버리면 그만입니까? 9년 동안
이곳에 하나님은 안 계십니다. 이곳에 예수님은 안 계세요.
거짓 거짓을
때가 되었으니 거짓 선지자가 너희의 영혼과 너희의 마음을 현혹해 할지니 때가 되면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나와서 귀신 들린 사탄의 달콤한 언어로 너희를 현혹해 하리라.
죄인도 벌을 안 주고 의인도 상을 안 받고 개판인 세상을 여러분들 자식들한테 물려주고 싶어요.
이 양반이 주도하는 목사인가 보네.
무엇을 생각하시오? 9년 동안 우리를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라 그 권력의 좋은 자리, 그 집무실에서 그 침대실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누린 그 사악한 짓거리를 9년 동안 한 것을 생각하시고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당신의 피가 죄인으로 그렇게 죽어버리니
지금 우리 촛불 시민들, 지금 화를 내고 계시고요. 이 사람들 이거 이격시켜야지. 이게 뭡니까? 이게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촛불 시민들하고 저 싸우죠, 이제. 더 가! 더 가라고!
자, 죄송한데 뒤로 좀 빠져주세요. 저희 직원들 서야 되니까 잠깐 뒤로 좀 빠져주세요.
조금만 더 벌려. 좀 더 벌려.
잠깐만 뒤로 좀 빠져주시라고요.
말로 하셔도 되는데 몸에 이렇게 손대시냐고요.
예, 알겠습니다.
경찰은 시민들만 몸에 손대는 거 괜찮은데.
죄송합니다. 아니, 빠지, 제가 뭐 세게 한 번 아니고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말로 해도 알아듣잖아요.
예. 뒤로 좀 잠깐 빠져주세요.
그 말로 해주셔야지. 남의 몸에 손을 대셔.
이런 정치를 배워야겠습니까? 정의와 공의가 흘러야 됩니다. 정의와 공의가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 자식들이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죄진 자를 영웅시하고 살인자를 영웅시하고 도둑놈에게 상을 준다니 이것이 말이 됩니까? 그것도 여러분의 세금입니다. 우리들의 세금입니다. 우리들의 세금으로 이렇게 가는 길을 축복해줘야 되겠습니까? 죄인을 축복해주다니 이것은 하류국가입니다. 하류국가예요. 이것은 저질 국가입니다. 저급 국가입니다.
미친년 저거 돌아버리고.
막 위에 입을 놀려. 여성 피해자를 보호하라. 여성 피해자 인권을 먼저 말하라. 박원순은 사죄하라. 박원순은 사죄의 유언을 남겼어야 한다. 박원순은 사죄의 유언을 남겼어야 한다. 모두 안녕. 이게 무슨 짓거리냐. 모두 안녕. 어이가 없다. 어이없다.
어머니 저쪽으로 좀 가세요.
박원순은 아니 여기까지.
저쪽으로 좀, 예, 저쪽으로 좀 가세요. 예.
아니 저는 여기 있을래요.
예.
박원순은 피해자에게 미안하단 말을 남겼어야. 이것이 마지막 양심이었습니다. 마지막 양심까지 버린 자는 죽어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마지막 한 줄기 양심도 없는 자가 우리를 다스렸습니다. 좋은 자리에서 대접받고 대접받고 추앙받고 호의호식하고 거들먹거리고 좋은 집에서 좋은 공간에서 좋은 차로 대접받았습니다. 여러분이시여
야, 이거 말을 못하니 그만.
아 진짜 진짜잖아.
야, 진짜야, 말 보내라 말이야.
이거 올려가자.
말라기 시작이니까 보내라 말이야.
깨어나시오. 여러분 속지 마세요.
보내.
여러분 속지 마세요.
정말에 개소리야 지금.
저 다 속아서 저렇습니다.
그런 거 말이고 보내.
속지 마세요.
말이고 요거 할라 보내라 말이야.
깨어나세요. 깨어나세요.
저거 보내면 되죠.
모든 서울 시민을 속이고 그 몇 여인을 무참하게 인격을 짓밟은 거짓 인권 변호사 박원순 일말의 양심도 없다.
쟤들만 보내라 말이야. 그만.
유언장에 한마디만은 남겼어야 하지 않느냐. 왜 죽어? 죄가 없는데 왜 죽어? 죄가 없는데 왜 죽냐? 죄가 없는데 왜 죽어? 누가 죽였어? 자기가 자기를 죽였지. 자기 죄로 인하여 죽었지. 마지막 일말의 양심도 없다. 유언에 한마디도 남기지 않고 모두 안녕. 어이가 없다. 모두 안녕이라니. 어이없다. 피해자들한테 사과를 하세요. 사과의 말 한마디를 남겼다면 우리가 이렇게 붕괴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옳습니까? 이것이 옳습니까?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우리 자식들이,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죄인을 우대시하고 죄를 파내지 않고 죄를 심판하지 않고 이렇게 깔아뭉기고, 그러니까 내비두세요. 내비두세요. 다 깨어나지 못해서 그래요. 정신 차리세요. 언젠가 깨어날 것입니다. 언젠가 깨어날 때 그때는 늦었어요. 그때는 늦었어요. 그때는 늦었습니다. 그때는 늦었습니다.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제발 속지 마세요. 9년 동안 우리를 다스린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은 자기의 권력을 마음껏 누리고 여성들의 인권을 짓밟은 인권 변호사, 20년 동안 자기의 인권 변호사의 치적을 드러낸 거짓 인권 변호사, 거짓 인권 변호사,
싸우지 마세요.
거짓 인권 변호사, 거짓 인권 변호사의 여러분들, 우리가 사망받습니다. 거짓 인권 변호사에 우리가 사망받습니다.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이것은 옳지 않아요. 9년 동안 좋은 자리에 앉혀주었더니 이렇게 드디어 거짓이 드러났습니다.
아니 지금 얘기하는 거 그냥 놔둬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해요? 그냥 얘기하는 걸 어떻게 해요, 어르신?
위선이 드러났습니다.
제가 얘기하시는 거 어떻게 해요?
야매한 늑대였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어르신 들어가세요. 예? 못하게 할 것 같으면 금방 못하게 할 테니까 가세요.
자기가 죄가 없다면 왜 죽습니까? 자기가 죄가 없다면 살아서 밝혀야지. 변호사가 왜 못 밝혀? 변호사가 왜 못
그만하세요, 그만.
변호사가 왜 못 밝히냐? 왜 죽었느냐? 왜 죽었어? 왜 죽었어?
빨갱이라 그러는 걸 가만 놔두면 안 돼요. 빨갱이는 거 우리가 고발하면 잡아가야지.
왜 욕하면서 싸우려고 하시냐고요?
왜 쫓아와서 먼저 하지 않아?
뭘 해요, 이분이 어르신? 이분은 그냥 혼자 떠들잖아요.
쟤들을 보호해야지.
절로 가세요, 절로 가세요.
쟤들이 범법자야.
예?
아니, 여기를 가라고. 아니, 우리를 보고 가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쟤네들 가라고 그래야지. 거꾸로 얘기하네.
아니 어르신, 제가 뭐라 그랬는데요?
쟤네들이 범법자야. 우리가 아니 우리도 얘기할 자유가 있어. 우리가 얘기하는데 왜 우리를 막아?
여기까지만 찍으세요. 여기 넘어오지 마시고 서로 이게.
그러니까 범법자는 저희들이라고. 빨갱이라고 그러니까 범법자 아니야 저게. 빨갱이라고 그러면 잡아가야지. 우리가 고발하면 잡아가야지. 빨갱이라고 그러면 잡아가야 된다고.
이 집회로 이 아름답고 거룩한 곳을 타락시킨 자 박원순, 이 좋은 뜻을, 이 좋은 서울을
싸가지 없네. 박원순 이거. 야, 개 같은 년아. 박원순이가 네 아들이냐? 그만하게 저보고 그만하라고 그래야지.
아니잖아. 신경 안 신경 안 쓰시면 되잖아.
아니 저거 봐. 아니 신경을 어떻게 사람인데 내가 무슨 뭘 왜 신경을 안 써? 그 당신도 신경 쓰지 마라. 그럼 가만히 있어봐.
저희도 중간에 마찰 방지 때문에 나왔잖아요. 저희가 우리가 왜
그럼 마찰하는 거다. 그러면 쟤들이 먼저 시비를 걸잖아. 여기서 왜 집회를 해? 여기서 왜 하지 말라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시민들이지. 당신들 여기 있는 게 저희들 보호하라고 있는 게 아니야. 법 질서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법을 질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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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어요, 어르신.
법을 집행하는 게 자기 당신들이야. 그러면 여기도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우리 법을 집행할 수 있게끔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자, 야, 자, 아줌마 말대꾸 하지 말고 가세요, 절로. 예.
아니 우리 보고 가라고 그러니까 쟤네들 가라고 그래야지.
아니, 이제, 예.
그렇잖아. 쟤네들이 법을 위반하는 거야. 우리는 내가 왜 위반해?
저분들도 법을 위반한 건 아니에요.
아니 위반했어. 우리 보고 빨갱이라고 그랬는데, 아니 나중에 아니라 내가 우리가 고발 안 되니까.
하시라니까요.
우리 고발 안 되니까. 고발 안 되는데 왜 빨갱이라고 그러는 걸 나중에 우리 보고 가라고 그래.
근데 지금 여기서 말싸움하는 거는
아 말싸움이 아니야. 쟤네들이 시비를 거니까. 시비 거는데 당신은 가만히 있겠어? 경찰 보고 이 새끼 저 새끼 하고 한 번도 가만히 있지 않고. 근데 빨갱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우리 보고 여기 있지 말라고?
아니 딴 데 가 계시면
그럼 전애들 보고 딴 데 가라고 그래. 왜 우리가 그래?
제가 이쪽에서 못하게 할게요, 어르신.
여기서 가만히 있어.
못하게 할 테니까.
당신들이 하는 임무는 법을 집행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당신들은 법을 집행하는 게 경찰들은 법을 집행하는 건데 범법자들을 왜 막아줘?
그러니까 경찰관이 세워놓고 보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경찰들이 저희들이 법을 집행하는데 시비 하는 사람들은 막아줘야지. 우리는 시민들이야.
안 하잖아요. 지금 안 하잖아요.
아니, 지금 봐.
안 하시잖아요.
지금 봐. 안 하는 게 아니라 저 이렇게 봐서 박근혜 탄핵을 무효라고 그러는 게 우리 뭘 우리가 저희들 보고 뭘
가까이 계신 것 같아요. 아니, 멀리 계세요.
예, 이게, 예, 이거 지금 경고방송 해주시는데, 예, 이거 허가해서는 안 돼요. 예, 내보내야 됩니다. 내보내야 돼, 저 사람들. 제가 지금 가만히 지켜봤거든요. 무슨 얘기를 하나? 응? 횡설수설해, 횡설수설. 그리고 그러면서, 예, 우리 박원순 시장님을 모욕하고, 예, 폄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기독교를 팔고 앉아 있는 거야.
걔들이 빨갱이라고 그러면 이게 빨갱이야. 아니면 사람이 범법자야. 우리가 빨갱이라는 걸 증명해봐. 어떻게. 어떻게 한국 빨갱이라고?
이거 지금 미신고 불법 집회입니다. 지금 경고방송 나왔어요. 예, 미신고, 예, 그리고
똥인지 된장인지 몰라. 법을 집행하는 게 뭔지를 몰라 얘네들이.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화가 나신 게, 예.
아니 여기 시민들 여기 서 있는 사람 보고 우리가 얘기한다 다 시비 거는 애들은 쟤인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말씀이 맞아요. 예.
아니 저 봐요.
예.
깃발 들고 있는 거 봐.
공간도 이렇게 넓혀졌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시비 걸고 있는데 걔네들이 가만 다 믿어.
보호해주고
이게 우리 어르신 말씀이 오늘 맞으셨어요. 따끔하게 아주 야단치신 것 같아요. 예.
우리 국민들이 어린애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저렇게 보호해주니까
아, 경찰이 하는 게 집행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쟤들이.
모르는 것 같아요.
걔들이 지금 있으면 저쪽으로 서 있어야지 왜 이쪽으로 서 있어?
그러니까요. 보호해주는 거예요.
아니, 우리 시민들 와가지고 왜 저기다 나가가지고. 아, 씨발 열받아 진짜. 대한민국 경찰 이게 뭐야?